안녕하세요 여러분, 강다니블입니다. 오늘은 제가 오늘 할 것은, 오늘 보여드릴 거는 부모님이 제가 요즘 포장용품도 하다 보니까 포장용품도 하고 그렇게 하다 보니까 부모님이 포장용품은 아니지만 선물을 주셨는데 그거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네, 여러분 놀라셨을 수도 있지만 이 얼굴 보고 저는 이렇게 받았어요. 이런 식으로 엄마 아빠가 주셨고요. 이런 식으로 박스는 아니지만 이런 식으로 받게 되었네요. 이걸로 받게 되었습니다. 이거는 저희 문방구 앞에서 엄마 아빠가 사신 것 같아요. 하나하나씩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이거 제가 제일 좋아하는 팝콘이거든요. 이거는 세븐일레븐에서 산 것 같아요. 이거 진짜 맛있어요. 진짜 여러분들 이거 한 번씩 꼭 드셔보세요. 진짜 이거는 이런 식으로 있고 초점 잘 안 되네. 이렇게 콘스프 맛 콘이 있는데 이거는 1,200원입니다. 진짜 맛있으니까 있고, 근데 뭐 드실 때도 흔들어서 드시면은 짱입니다. 네, 두 번째는 초코샌드입니다. 이거 제가 진짜 좋아하는 과자예요. 이것도 제가 좋아하는 과자가 진짜 많거든요. 왠지 모르게 제가 진짜 초코를 많이 안 좋아하는데 화이트 초코를 좋아해요. 근데 맛이 좀 다르더라고요. 얘는 좀 진한 맛? 그리고 화이트는 좀 진하지 않는 맛이기 때문에 저는 화이트를 색깔도 이쁘고 뭐 그런 식으로 해가지고 화이트를 좀 더 좋아하긴 하는데, 근데 초코샌드 이거 제가 초코 과자에서 먹어본 것 중에선 이거랑 초코파이가 짱인 것 같아요. 이렇게 진짜 이거 너무 맛있고요. 진짜 이거는 냉동실에다가 넣어놓고 얼려가지고, <laughs> 얼려가지고 얼음 넣는 냉장고 있잖아요. 그런 냉장고에다가 넣어 먹으면 진심 진짜 맛있습니다. 네, 여러분, 두 번째는 이거입니다. 이거는 물병이네요. 물병. 이거 컷 이렇게 되어 있네요. 한번 테이프를 잘라보도록 하겠습니다. 딴딴딴딴딴딴딴 짠짜란. 네, 여러분, 일단 이렇게 열어보고요. 짜란. 이거 끝까지는 안 보여드릴 거예요. 왜냐면 제가 물병을 이렇게 있어요. 이거 제가 다음에 여러분께 소개해드릴게요. 너무 커가지고 진짜 잘 여기가 꽉 차지가 않아. 꽉 차가지고 네, 일단 이거는 쿨타올입니다. 이렇게 이거 진짜 여름에 하면 진짜 짱이잖아요. 시원하잖아요. 그래가지고 제가 엄마한테 사달라고 했는데 이렇게 지금 사주셨네요. 5,000원이에요. 이거 진짜 비싸네. 이게 저희 집이 좀 은근 덥거든요. 따뜻하게 해가지고 그래가지고 저희 언니랑 엄마가 좀 추위를 많이 타시거든요. 근데 저는 그렇게 많이 타진 않고, 그리고 가족 중에서 그렇게 많이 타지가 않아가지고 이렇게 제가 쿨타올을 사가지고 엄마가, 그래가지고 제가 이거 잘 때 여기다 목에다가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하면 짱일 것 같아가지고 제가 사달라 했어요. 일단 이런 식으로 했고요. 5,000원이에요. 네, 이건 안 돼? 라고 해야 되나? 이거 잘 때 쓰면 좋은 거예요. 그래가지고 이렇게 이것도 3,000원인가 2,000원 주고 엄마 아빠가 구매해가지고 제가 포장을 뜯었어요. 이렇게 있고요. 엄청 귀엽게 핑크핑크입니다. 네, 그 다음은 이건데 이거는 포스트잇입니다. 아, 거울인가 포스트잇일 거예요. 거울인가? 짠. 거울 액자래요. 짠, 이렇게 거울이네요. 거울이네요. 이렇게 있고. 네, 이거는 빼빼로예요. 이거 제가 끝나고 먹도록 할게요. 유튜브 끝나고 먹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이건 쭈밥쭈스라고 해야 되려나? 그런 사탕이에요. 진짜 맛있어요. 이것도 제가 GS25인가? 거기, 세븐일레븐인가 거기서 봤거든요. 근데 그때 친구랑 한번 길 가다가 진짜 단 게 너무 땡겨가지고 초콜릿 사 먹을까 사탕 사 먹을까 생각했는데 이 사탕이 있어가지고 이 사탕을 사 먹었고요. 이거 진짜 맛있어요. 체리 맛이라고 해야 되려나? 그런 해리포터 젤리빈처럼 지렁이 맛? 그거 같지 않나요? 빨간색? <laughs> 이거 있고 맛은 다양한 게 진짜 많아요, 여러분. 이건 제가 처음 보는 건데, 이거는 치즈, 이거 고래밥에 치즈 맛 아닌가요, 여러분? 치즈 맛이라고 하네. 그리고 고래밥처럼 생긴 것도 똑같고 이렇게 있네요. 이거는 어떤 나라의 건가? 왜 안 써있을까요, 여러분? 응? 응? 일단 아무튼간 이렇게 있고요. 두둥. 여러분 대박. 슬라임 있어. 슬라임, 슬라임, 슬라임. 이거 소리 들으셨나요, 여러분? 제가 이거 진짜 하나가 있는데 이게 색깔 보세요, 여러분. 색깔 보시면 아시겠지만 진짜 똥이에요, 이거 진짜. 예, 느낌이 이것 보세요, 여러분. 완전 똥이에요, 진짜. 얘는 진짜 느낌이 역시 새 거랑 있던 거랑은 다르네요, 여러분. 이거 보세요. 이렇게 색깔부터 다르잖아요. 그쵸? 그래가지고 저는 개인적으로 이게 더 좋은 것 같습니다. 새 거니까 좋겠죠, 뭐. <laughs> 이렇게 슬라임 액괴도 받았고, 이거 진짜 필요했었거든요. 근데 제가 찾아봤는데 문구점에서 다 떨어졌다고 하고 그 액괴 2탄밖에 없더라고요. 그래가지고 바로 샀습니다. 여러분, 이게 하나가 꼭꼭 숨어져 있었어요. 진짜 이것도 파란 색깔로 왔는데 이거는 솔직히 저희 부모님이 사준 거예요. 진짜 이거 진짜 부모님이 사준 거고요. 짠. 파란색이네, 이거는. 진짜 느낌 정말 좋아요. 정말 좋아요, 진짜. 파란 색깔 느낌 좋다. 이렇게 3개 있고요. 완전 대박이에요. 이게 3개가 있을 줄이야. <laughs> 네, 여러분, 그 다음 피카츄 팔찌입니다. 딴, 귀엽다, 이거. 너무 귀엽다, 이거. 너무 귀여운 거 아닌가? 이렇게 있고, 그 다음은 이거입니다. 이거는 무엇일까요? 자, 뜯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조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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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심. 대박이에요. 제가 강다니블 채널을, 남갱TV 채널도 있지만, 근데 강다니블 채널에 좀 신경을 많이 쓰는 것 같네요. 오! 대박! 대박이네요. 뭐지, 이거? 이게 뭐지? 꼬부기. <laughs> 이게 뭐지? 뭔지 모르겠네요. 이렇게 있고, 이거 제가 차이나타운을 진짜 갖고 싶어 했던 건데 드디어 샀네요. 표정이 달라요. 귀엽고 얘도 귀여워요. 진짜 너무 완전 제 취향이에요. 이렇게 있고, 다음은 제가 좋아하는 먹거리! 따단 따단 딴. 여기 언니 선물도 담겨져 있다고 하네요. 이건 언니가 만들어준, 이건 언니가 만든 거예요. 왜냐면 제가 언니가 학교에서 이런 거 만들어가지고 갖고 오거든요. 이렇게 2개, 5개가 있고요. 총.
그리고 요하이. 요하이. 제가 요즘 진짜 요하이에 너무 빠져있어가지고 요하이 워터도 진짜 진짜 많고요. 요하이 과자도 지금 이렇게 있습니다. 미츠. 이거 다 이제 1,000원 주고 팔아요. 이거 두 개. 두 개에 1,000원입니다. 예, 여러분, 그리고 제가 요아이 이거 있잖아요. 이거 지금 깍이 있는데, 이거 진짜 이게 저희 집에 있는지 4주 정도 넘었을 거예요. 4주 정도 넘었는데, 이렇게 집에 있는 게 4주 정도 넘었는데, 진짜 제가 이거 강다니에 여기 있기 때문에 이거 절대 안 버리고 평생 갖고 있으려고 하는 예정입니다. 여기는 양면 테이프나 이런 걸로 막아가지고 쓸게요. 네, 여러분, <laughs> 마지막, 네, 어머, 뭐야, 필름이네. 짠, 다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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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원원 스티커예요. 투명, 이거 이름표 이렇게 강다니엘 대박. 강다니엘의 4명이 있습니다. 대박이에요, 여러분. 진짜 제가 제일 좋아하는 사람이 여기 있다니. 자, 그러면 오늘 여기까지 영상 마치고요. 부모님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언제까지 사랑할 줄 몰랐지만 그래도 사랑합니다. 예. 자, 여러분, 일단 제가 지금 여러분께 이렇게 부모님이 선물해주신 걸 찍어봤는데 여러분 재밌었나요? 당연히 재밌겠어요. 네. 완전 재밌었어요, 저는. 완전 부모님이 이렇게 선물을 사주실 줄은 꿈에도 못했거든요. 근데 진짜 너무 좋은 것 같아요. 하하하. 일단 그러면 오늘 여기서 영상 마치도록 하고요. 그럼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세요. 그러면 안녕. 자, 그리고 여러분 29일날 뭐 한다고요? 따라라라란 200 당첨자를 발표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오늘 여기서 영상 마치도록 하고요. 200 당첨자는 월요일, 네, 월요일 한 10시쯤에 올라갈 것 같고, 근데 제가 오늘 쌀쌀 맞으니까 오늘 제가 할 일 진짜 없어요. 그래가지고 지금 당장 투표하러 갑시다, 여러분. 안녕.